빙의 초기부터 심각한 단계까지 빙의증상과 빙의 단계별 빙의치료 방법. 빙의 초기에는 무기력, 권태감, 초조함, 불안, 우울함이 조금씩 서서히 진행됩니다. 이러한 증상에도 원래의 본인 생활로 다시 잘 돌아가려고 노력하고 유지하며 마음과 정신을 바르게 잡으며 회복시키려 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기력, 권태감, 우울증 등 부정적인 마음과 정신에 휩싸여 그대로 두게 된다면 빙의는 점점 더 심해지게 됩니다. 무기력, 우울증에서 빙의가 깊어지면서 일상생활도 힘들어지고 본인의 기력이 약해지면서 환청과 환영에도 시달리는 등 빙의된 영혼의 기운이 표출되며 빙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빙의가 심해지면 올바른 사고와 판단을 상실하고 성품과 행동이 포악해지거나 돌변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도 있으며 영혼과 대화를 하고 이상 행동을 지속적으로 합니다. 빙의 초기의 증상이 약할 때 빙의 증상이 심해지지 않기 위해 성실하게 일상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며 정신력을 강하게 만듭니다. 기도하고 선행을 하면서 운동도 하고 밝은 햇빛을 많이 쬐면 좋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가지며 정신력을 강화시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심한 빙의 증상은 제어가 되지 않는 빙의 증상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족도 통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대개 전문적인 빙의치료를 찾게 됩니다. 빙의된 영혼을 천도하여 빙의된 환자의 몸에서 빙의 영혼을 빼내고 본인의 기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백불원에서는 빙의 영혼을 환자를 통해 직접 돌출시켜 영혼의 이야기를 듣고 신상을 밝혀내어 천도합니다. 백불원은 오랜 수련으로 도법을 공부하고 기수련을 하여 기에 대해 전문가이신 백불원 김장선 총재님이 운영하는 절입니다. 오랜 전통을 가진 빙의치료 전문 사찰 백불원은 빙의된 영혼을 직접 돌출시켜 영혼의 신상을 밝혀내어 천도합니다. 영혼의 신상을 가지고 천도한 후에 기치료를 통해서 영혼 점검과 본인의 기력을 회복시키고 함께 기도를 하며 내공을 증진시킵니다. 빙의 증상과 빙의치료에 대해 자세한 상담은 백불원 종무소로 상담 예약을 하시면 김장선 총재님과 직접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